이번 편은 이 하틴 부근의 교전이었는데, 이거는 이 집가 있죠? 이 집가의 특징하고 하틴 그 고지대 간의 교전에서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대한 센스 차이로 후반 교전이 좀 결정났던 그런 편이네요. 한번 보죠. 초반 파밍은 뭐 무난하고, 찰리 스타트였는데 서클이 위로 가서 차를 끌고 그냥 쭉 올라가기로 했습니다. 이런 가는 길에 적군이 없었던 건 행운이긴 해요. 사실 여기 하늘정원에 아주 인기 자리인데 여기에 적이 없었던 거는 행운이고, 피치 못하게 여기 서게 되었는데 이왕 차를 탄 거 여기서부터 그냥 쭉 들어가서 아마 저는 여기에 자리 잡는 게 베스트였지 않았을까 생각은 듭니다. 서클이 하틴 쪽으로 떨어졌고, 하늘정원에 적이 있을 확률이 높은데 적이 없었던 건 행운이고, 적이 있었다면 아마 뚫기보다는 이렇게 좀 삥 돌아와서 이 물가를 건너지 않았을까 생각은 들어요. 지금 서클이 세 번, 아직 세컨 서클이라 1, 2tier를 나누긴 좀 그렇고, 그나마 확장하기에 여유로운 유연한 곳은 여기 능선 절벽가 있죠. 이 집가도 좋긴 한데 여기 절벽에서 카운터를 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절벽에서 집가가 그냥 마음대로 요리할 수 있는 각이에요. 반면에 이 절벽은 카운터를 칠 수 있는 부분이 이 반대편 절벽가에서 오는 것인데, 반대편 능선에서 오는 게 이 길이 하나, 요거 돌다리 있죠? 여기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만 잘 마크를 하면 엔간한 카운터는 안 나옵니다. 다만 이쪽에서 게릴라로 들어오는 게 조금 무섭기는 한데, 사실 여기를 그냥 허허벌판을 그냥 오는 거는 좀 부담스러워서 저 돌다리랑 여기 게릴라 구역 여기만 잘 체크하면 카운터가 사실상은 많지 않아요. 이쪽 자리로 왔고, 저희 동선상에 적들이 없었던 거는 행운이긴 합니다. 이거도 뭐 예상하고 올 순 없고, 절벽가로 왔는데 서클이 튀었죠. 여기서부터 이제 1, 2tier를 좀 나눌 수 있는데, 일단 절벽가는 다 안 좋아요. 그 다음 서클이 안 걸칠 확률이 높고, 안 걸친다면 엄폐가 없이 뛰어야 되는 그 구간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힘들고, 서클이 걸쳐준다면야 뭐 반대로 그게 수성작용에 아주 특효약이 되겠지만 서클이 걸칠 확률이 낮기 때문에 티어가 낮고, 그 다음에 센터 부근 쪽에 있는 집가를 보면 이쪽 집가랑 하틴이 있는데, 하틴은 시가전 형태이기 때문에 티어가 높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적군이 많이 스며들기 때문에 교전이 좀 빡세다 라는 것 때문에 티어가 좀 낮은 반면에 그래도 1.5tier는 되는 것 같습니다. 하틴에 못 붙이기만 해도, 혹은 그 다음 서클이 하틴에 걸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여러 면에서 1.5tier로 죽고, 여기가 이제 1tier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따개비 쪽이 1.5tier. 왜냐면 따개비 쪽에서 좋진 않나? 여기 쪽 따개비에서 지금 하틴 쪽만 좀 카운터고, 그 다음부터는 뭐 좀 만들어갈 수 있는 자리, 여기랑 여기 센터집, 하틴, 요렇게 세 가지 정도만 좀 티어가 높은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를 선호하는데, 여기가 좋은 이유가 뭐냐면 <clears throat> 첫 번째로 이 S방향, 남쪽 방향을 향해서 좋은 엄폐와 상대의 입장에서는 엄폐가 별로인 이쪽 방향은 진짜 넘사벽으로 좋고, 하틴 방향도 괜찮아요. 담벼락이 1tier라 그런지 상대가 더 고지대임에도 불구하고 반반 갈 수 있는 지대입니다. 반대편도 여긴 약간 불안하긴 한데, 이 능선이 져 있어서 여기 능선 위로 올라오면 뒷각에서 샷각이 살짝 안 나오고, 산 쪽에서는 거리가 멀어서 무빙으로 피할 수 있다고 치고, 이쪽도 나쁘진 않은데 이제 안 좋은 점이 이쪽 방향이에요. 이쪽 방향에서 오는 게 저 집가랑 비슷한데, 이쪽을 견제하려면 하틴에서 맞아야 돼서 여기가 카운터인데, 다시 말하면 여기서부터 이 정도까지가 카운터인 것 같습니다. 여기를 카운터를 치려면, 여기 카운터를 보강하려면 여기 치코리타를 hiding하는 사람이 한 명 있고, 이 시야를 다 따준 다음에 여기서 오는 친구들이 있으면 이제 대비를 하는 식으로 정도 가야 되고, 저기 말고는 뭐 다 괜찮은 자리예요. 주변부의 엄폐가 너무 없기 때문에, 또 우리는 담벼락 티어가 너무 높고 해서 좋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이쪽에 지금 BRDM이 들어가서 너무 늦었다 판단돼서 하틴 쪽을 먹었고요. 하틴 쪽 먹었으면 이제 다리에서 오는 적들 플러스 뭐 배 타고 오는 적들, 뭐 이렇게 암암리에 오는 적들에 대한 대비가 좀 돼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서클이 한번 걸쳤고 tier를 나누자면 여기가 무조건 1tier고요. 여기에서 카운터를 칠 수 있는 위쪽 집가 있죠? 여기가 tier가 생각보다 올라갔습니다. 지금 1tier를 견제할 수 있는 지역이 여기밖에 없거든요. 여기서만 이 집가를 노릴 수 있기 때문에 요 주황색 애들의 tier가 많이 높아졌고, 따개비 애들도 나름 괜찮아졌어요. 한 턴 더 버틸 수 있는 괜찮고, 하틴도 괜찮고, 돌산은 뭐 예상대로 tier가 매우 낮아졌죠. 이때 리눅스가 이쪽 어딘가에 차 소리가 났다고 했었는데 그게 이거였던 것 같아요. 다리를 건넌 툭사이가 있었고 그 친구가 이제 하틴으로 스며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군의 배율 상황이 좋지 않거든요. 제가 지금 미니 3배율인데 스며들고 있죠. 이런 거를 파악하기가 힘들어요. 이런 대도시 수비 같은 경우에. 제가 3배율, 미니는 이런 좋은 자리를 수비하는 데에는 특화되어 있지 않은 총이기 때문에 스크스에게 3배율을 양보했고요. 배율 상태가 좀 더 좋았다면 쏘기 편했겠지만 여유롭지 않네요. 여기서 이제 스며든 친구가 우리를 다 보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아마 저쪽 리누스 쪽으로 폭 하나 깔고 저를 쐈다면 저희는 아마 다 죽은 목숨이었을 텐데, 이 친구가 폭이 없었던 모양인지 아니면 좀 조용히 기생하려고 했었던 모양인지 저희를 쏘지 않았어요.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있죠. 다시. <laughs> 지금 제 딱 한 틱이거든요. 딱 한 틱인데 circle in 했는데 예, 죽었어요. 이거는 피드백점이 굉장히 많은데 이거는 제 스스로에 대한 피드백인데 보죠 일단. 첫 번째로 교전이 끝났고, 이거를 지금 제가 배율이 없는 상황에서 저 시체에서 배율을 먹으러 간 거거든요. 근데 서클이 지금 6phase가 지금 막 리셋됐는데, 제가 못 모르고 달려간 이유가 뭐냐면 지금 서클이 아프지 않아서예요. 그러니까 피 다는 거 보세요. 이게 리셋됐는데 하여튼 phase 5까지는 아프지 않은데 5가 끝나는 phase 5가 완전히 줄어들어서 phase 6이 되는 순간 이제 버티지 못하는 피, 버티지 못하는 서클이다 라는 거를 이제는 알았으니까 다음에는 구상을 바로 먹던지 할 것 같습니다. 이때는 서클 데미지 예측이 안 돼서 배율을 먹으러 갔다가 죽었고요. 스크스 아주 좋았고, 여기서 이게 가까운 거리니까 기어서 어떻게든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판단하에 기어갔거든요. 이거를 스택으로 피 빠지는 거를 멈추려면 이 헤드 부분에서 살리는 사람이 기다렸다가 지나갈 때 F 눌러서 살리다가, 그리고 발끝 부분까지 어떻게 스택 좀 지연시키다가 다시 가서 머리부터 다시 살리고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엉덩이에서부터 계속 스택을 누르려고 하니까 될 때쯤 앞으로 가버리고 될 때쯤 앞으로 가버리고 그럽니다. 이거는 머리에서부터 살려야 스택을 좀 유지하면서 갈 수 있어요. 이제 한 번도 못 된 겁니다. 지금 사실 이게 헤드에서부터 다리까지 딱 스택을 유지했다라면 한 틱만 살았어도 어떻게 살았을 것 같은데, 근데 뭐 이거는 그렇게 크리티컬하지 않고 서클 데미지를 예상했을 수 있어야 됐다고 봐요. 서클 5phase가 끝나면 이제 못 버틴다. 서클 티어는 집가가 무조건 1tier죠. 이 뒷가 쪽으로 카운터가 지어졌고, 이제 하틴 쪽으로 비빌 수 있는 하틴 쪽, 그리고 강점인 남쪽 시야만 나오기 때문에 집가가 1tier라고 생각됩니다. 근데 그동안에 이게 집가 주인이 바뀌었죠. 그 이유는 역시나 카운터 자리에서 들어온 적들에 대한 정보가 없었기 때문에. 잠깐만, 소리가 너무 큰가? 오케이. 이렇게 끝났죠. 이거는 카운터에 대한 보강이 전혀 안 되었기 때문에 벌어진 참사고, 여기에 한 명만 있었어도 적군이 오는 걸 체크하고 이거를 이 치코리타 친구가 다 막아주는 게 아니라 일단 보내, 일단 담벼락에 붙이고 집가와 교전 붙인 다음에 내가 뒤통수를 치면서 교전을 했으면 아주 손쉽게 이겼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는 그렇고, 그래도 1tier는 집가예요. 그러면 저희가 어떻게 진행하느냐가 문제인데, 상대한테 강점이 있는 지역으로 가면 안 돼요. 이쪽으로 가는 순간 이 바위 하나의 엄폐를 믿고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능선을 보아하니 우측 능선 우측이 바위가도 있고 집가랑 비빌 수도 있잖아요. 그럼 능선 우측으로 진행해야 된다라는 판단이 되어야 됩니다. 이 연막길 아주 잘 깔렸어요. 이거는 아주 베스트죠. 진짜 한치의 오차도 없는 연막이었고, 여기서 우측으로 계속 돌 수 있는 각이 보이기 때문에 우측각을 계속 보이고 있어요. 여기서 이 집가 친구들은 자신의 카운터 자리를 인지하고 이 위쪽으로 와서 여기서 나무 끝에서 봤으면 아마 리눅스랑 초장이 다 죽을 수밖에 없는 각이었는데, 이 친구들이 그 포지셔닝을 안 잡아서 이렇게 유리하게 게임을 끌 수가 있었고, 유리하지 않고 반반? 아직까지는 반반이에요. 폭 날라오고 오히려 상대가 더 유리하다고 판단돼요. 담벼락이 너무 티어가 좋아서. 자, 여기서 잠깐, 여기서 초장이 킬각이 떠요. 수류탄으로 그냥 AR로 쏴도 뭐 킬각이 뜰 수 있는데, 여기서 수류탄 킬각을 봤단 말이죠. 그러려면 수류탄으로 킬각을 잡으려면 던지고 바로 AR로 따다닥 쏴서 내가 좀 빗맞아서 AR이 빗맞아서 상대가 개피로 살더라도 폭으로 마무리될 수 있도록 하는 게 베스트였어요. 아니면 스크스 있기 때문에 상대가 삼뚝이어도 헤드 한 발, 몸 두 발로 다운시킬 수 있는 각이었는데, 여기서 던지고 스크스로 바로 체인지 쏘기 시작하다가 땅, 땅, 땅 했으면 죽었겠죠. 몸샷 두 발만 맞췄어도 죽었을 것 같아요. 근데 다시 또 폭을 까려고 하다 보니까 상대를 살려보냈어요. 이거는 킬각을 놓친 건 아쉽고, 여기서 이 친구가 포지셔닝을 잘했는데 여기서 머무는 게 아니라 여기 나무까지 올라가야 비로소 시야가 넓혀지기 때문에 이 친구가 아마 나무까지 왔었으면 저희 둘은 죽었을 겁니다. 속절없이 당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지 못했고 이 친구가 나이스. 확실히 삼갑바라 잘 안 죽고 이렇게 끝. 그래서 초장의 움직임이 좋은데, 자, 지붕 다운된 거 확인하고, 아군이 우측에 있기 때문에 내가 우측으로 돌 필요가 없다. 왼쪽으로 돌아주면 상대가 리눅스로 쏘면 내가 왼쪽 각에서 죽이면 되고, 상대가 나를 쏘면 리눅스가 우측 각에서 커버를 쳐주기 때문에 선택지를 강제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발소리 듣고 왼쪽으로 도는 거 좋아요.
이렇게 끝. <laughs> 차 왜 끄는 거야 이거. 이번 편은 이 집가에 대한 뭐랄까 특징들을 좀 볼 수 있었고, 초장에 뭐 킬각 판단이 아쉬운 건 있지만 뭐 그 부분은 좀 작은 부분이고, 리눅스의 어떤 카운터를 이용해서 상대를 찍어 누르는 플레이가 아주 적용이 잘 되었죠. 여기 바위에서 여기까지 안 왔으면 아마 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 판단 센스 차이로 손쉽게 이길 수 있었고, 뭐 제가 죽은 거는 뭐 피드백이 많이 들어간 사항이 있는데 어쨌든 뭐 재밌었던 판이네요.